그러고 강행을 하셨더라고요.
그럼 어제 저기 그 범티 회의는 뭐야? 그리고 젊은 의사 비대위 안은 또 뭐야?
어제 범투위 회의 이후에 합의안을 도출하기 위해서 저희가 그 이후에 저희가 김대하, 송명재랑 밤에 늦게까지 조원준 이사 만나면서 합의안을 다 주고받았던 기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김대하, 송명재 그렇게 말하는 건 아니잖아. 뒤에 존칭도 없이.
네. 지금 그런 게 중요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
그 너무 중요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지킬 건 지켜야 되지 않아?
그럼 김대하 이사님, 송명재 이사님께서 둘이서 짜고 이 판을 벌이신 건가요?
무슨 짜고 이 판을 벌여. 우리 충분히 저기 거기에 안을 반영해가지고 우리 저기 범티 회의 때 많은 이야기를 나눴잖아.
그렇게 변명하시는 건 말씀이 안 되는 것 같은데.
아, 변명이 아니라 사실관계를 말하는 것이고, 그럼 저 대전협 <clears throat> 그쪽 비대위는 원래 그 갖고 있는 생각을 뭐 갖고 있는 계획이나 그대로 가면 되잖아.
저희가 새벽 네, 아,
중단하라고 했잖아요.
예, 알겠습니다, 회장님.
그래.
그러니까 계속 가길 원하는 거예요.
봐봐.